안녕하세요. 프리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사람이 여기 있어요. 요즘 마음이 무겁거나 답답할 때 어디에 기대고 싶으신가요? 프리의 프리마인드 상담소는 당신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이 채널에서는 마음의 이야기나 감정, 관계 등 어려운 주제를 부담 없이 편하게 때론 따뜻하게 나눠볼게요. 왜 이렇게 힘든 걸까? 나만 이런가? 하는 외로움 속에서 함께 걸어가요. 마음이 흔들릴 때, 자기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고 싶을 때 이곳에서 쉬어가세요. 여기선 정답보다 여유를, 조언보다 공감을 나누고 싶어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 함께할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. 프리의 프리마인드 상담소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 오늘도 마음에 따뜻한 햇살이 비치길 바랍니다.